만약 우리가 기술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그것의 비용을 치러야 한다. 수천 개의 전통적인 생계수단이 발전에 의해 밀려났으며 그 직업과 관련된 생활 방식이 없어졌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상으로 내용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함축적의미추론 같은 경우에는 내용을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영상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본 내용을 다시 원문으로 함께 보도록 할게요. 만약 우리가 기술을 채택한다면 우리는 그것의 비용을 지불할 필요가 있습니다. need to 뭐뭐할 필요가 있다죠. 그리고 여기서 its cost의 its는 테크놀로지를 받는 거예요. its가 기술의 비용들이 되겠네요. 첫 문장에서 그냥 넘어가지 말고 내가 키워드가 될 것 같은 단어에 체크를 하고 넘어가는 게 좋아요. 테크놀로지, 기술에 체크를 할 거고요. 비용에 체크를 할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기술을 얻는다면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두 번째 문장 볼게요. 두 번째 문장 좀 길어요. 이럴 때에는 콤마에서 한번 끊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긴 문장일수록 선생님은 동사를 먼저 찾는 걸 여러분께 추천을 할게요. 여기서 동사는 뭘까요? Have been pushed aside까지가 동사가 되겠죠? 이 동사에 밑줄을 쳐놓으면 간단해지는 거예요. 앞에가 주어가 되니까요. 이 thousands라는 표현은 thousand는 천이죠. hundred, thousand 이런 숫자적 표현은 단독으로 쓰일 수가 없어요. 앞에 a, one, two 이런 숫자적 표현을 더해주거나 아니면 thousands 지금처럼 뒤에 s를 붙여줘서 써줘야 합니다. thousands라는 거는 수천의, 천이 여러 개니까 수천이란 뜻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수천의 전통적인 생계 수단들이 by progress, 진보에 의해서 옆으로 밀려짐을 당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Have been pushed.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밀려짐을 당한 거예요. 생계수단이 뭘 밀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have pp, 현재 완료적 표현에 수동태를 나타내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더해져서 have been pushed 라는 표현이 쓰였습니다. And the lifestyles around those jobs removed. 뒤에 문장에서는 동사가 removed네요. 자, 앞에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직업들 주변의 생활 스타일이 removed, 제거되어졌다라는 표현으로 볼 수가 있네요. 어, 그러면 여기서 좀 예리한 학생은 어, 선생님 이상한데요? 제거가 되어져야 하는데 removed는 제거하다잖아요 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지금 앞에 and가 있죠? 이렇게 병렬로 연결된 경우에는 특별한 뜻이 없는데 반복되는 부분을 생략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jobs와 removed 사이에 have been이 생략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내신에 체크를 해둘까요? 이제 다음 부분도 이어서 영상으로 우리가 내용 정리를 하고 선생님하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날 수억 명의 사람들이 자기가 싫어하는 일자리에서 일하면서 자신이 아무런 애정을 느끼지 못하는 것들을 생산한다. 때때로 이러한 일자리는 육체적 고통, 장애 또는 만성질환을 유발한다. 앞에서 thousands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여기서는 hundreds라는 표현이 나왔네요. 먼저 문장의 끝을 우리가 체크를 해줄 건데요. love for 뒤에 콤마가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끊어줄 거고요. They hate라는 곳에도 콤마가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더 끊어줄게요. 동사를 먼저 찾아볼까요? Work at hate. 잘 찾았나요? Hundreds of millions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앞에도 숫자적 표현이 나왔는데 우리 이 숫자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한번 숫자를 간단하게 보고 갈게요. 영어 숫자를 잘 읽기 위해서는 공을 세 개 단위로 끊는다는 것을 잘 활용을 하면 좋아요. Million은 공이 몇 개죠? 여섯 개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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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마 영, 영, 영 이렇게 적어 놓으면 이게 million이 되는 거예요. 백만이 되는 거죠. 이렇게 공 여섯 개에 앞에 hundred가 붙었으니까 백을 적어줄게요. 자, 그리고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세볼까요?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hundred of million 이라는 표현은 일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s가 나란히 붙었죠? 그러니까 수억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수억의 사람들이 오늘날 work at jobs, 직업에서 일을 한다. 어떠한 일을 하느냐? They hate. 그들이 싫어하는 일을 한대요. 그러면 hate 다음에는 원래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무엇을 싫어하는지. 근데 목적어가 생략이 돼 있죠. 바로 jobs랑 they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져 있는 모양입니다. Producing things they have no love for. 그들이 have no love. 가지고 있지 않대요. Love for. 사랑을. 어떤 거에 대해서? Producing things. 만들어내는 것들에 대해서. 자, 여기서도 for 다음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네요. 그러면 things랑 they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한 번 더 생략되어져 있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죠. Sometimes these jobs cause physical pain, disability or chronic disease. 때때로 이러한 직업들은 cause, 불러일으킵니다. 신체적인 고통, 장애 또는 만성적인 질병들을. 자, 여기까지 잘 정리가 됐나요? 그럼 다음 단락으로 다시 넘어가 볼게요.
기술은 확실히 위험한 많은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한다. 동시에 대중교육과 대중매체는 낮은 기술의 육체 노동을 피하고 디지털 세계에서 일하는 직업을 찾도록 인간을 훈련시킨다. 머리로부터 손이 단절되는 것은 인간의 정신에 부담을 준다. 실제로 가장 보수가 좋은 직업에 주로 앉아서 하는 특성은 신체와 정신의 건강 위험 요소이다. Technology creates many new jobs that are certainly dangerous. 어, 우리가 문장을 여기서는 that 앞에서 한번 끊어볼게요. 기술은 만듭니다. 많은 새로운 직업들을. 그리고 그것은 확실히 위험하대요. 여기서 that은 앞에 직업을 받는 주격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 직업들이기 때문에 is가 아니라 are, 복수 동사가 오는 걸 주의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 학교가 어휘를 많이 내는 학교다라고 한다면 이 certainly에 ly가 빠지면 틀리다라는 것까지 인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문제를 풀다가 이쯤에서 어, 좀 이상한데, 좀 헷갈리는데 라고 생각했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기술이 많은 새로운 직업을 만들어내는데 그게 위험하다고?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선생님 생각에는 기술의 발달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 많은 문장들을 그런 식으로 만들어낸 것 같아요. 우리가 영상에서 본 것처럼 화학 공장에서 가스가 유출돼서 많은 분들이 사고를 당하기도 했고, 극단적인 사고가 아니라 하더라도 화학 공장에서 일하는 게 많이 위험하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반도체 공장에서 일하시던 분들이 백혈병으로 고통받는 그런 기사도 우리가 본 적이 있어요. 또 기술이 발달하면서 생긴 수많은 양상들 때문에 사회에 좋지 않은 dangerous한 영향을 주는 직업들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문장 볼게요. The same time, 동시에 mass education. 아, 이런 대중교육이라는 말 좀 생소하기는 해요. And mass media. mass가 중복이 돼서 생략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대중교육과 미디어가 train, 훈련시킨대요. 누구를? Humans, 사람들을. To avoid, 뭐 하기 위해서? 피하게 하기 위해서. Low-tech physical work, 낮은 기술의 신체적 일을 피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훈련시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그리고 to seek jobs, 어떤 직업들을 또 찾게 한대요. Working in the digital world, 디지털 세계에서 일하는 직업들을 찾게 하고 낮은 기술의 신체적 일을 피하도록 인간들을 훈련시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다음 문장이 우리를 괴롭힌 바로 그 부분이죠. The divorce of the hands from the head. 머리랑 손이 분리된다고? 그게 무슨 소리지?
우리가 함축적 의미 추론 문제를 풀 때는요, 여러분, 이 부분이 무슨 의미인지를 너무 집중해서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문제를 풀 때에는 대부분 이런 밑줄 친 의미를 파악하는 문제는요, 전반적인 글의 주제를 파악해서 문제를 풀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선지를 보고 오답을 제해 나가면서 위의 문장과 전반적으로 관련성이 가장 적은 것부터 제해내고 관련성이 있어 보이는 것들 중에 주제와 가깝게 폭넓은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걸 답으로 골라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밑줄 친 부분을 아예 빈칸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밑줄 친 부분과 똑같은 의미, 비슷한 의미인 걸 밑에서 골라야 하잖아요. 근데 밑줄이 오히려 나를 헷갈리게 해. 그러니까 밑줄 부분이 아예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전후 문맥상으로 봤을 때 어떤 번호가 들어가면 적절할까 생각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그럼 우리 찾아볼게요. 같이. 머리로부터 손이 분리되는 것은 put, 줍니다. A stress, 스트레스를 줘요. 어디에? Human mind, 사람의 정신에. 어, mind라는 거는 정신, 마음 뭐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죠. Indeed, 게다가, 게다가라고 하는 것은 앞에 얘기에 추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큰 힌트가 될 수도 있었겠죠. The sedentary nature of the best paying jobs is a health risk. 마지막 문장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버는 직업에 앉아서 하는 특성은 nature이 본성 이런 뜻이 있으니까 그 특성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것이 바로 건강적 문제래요. 근데 for body and mind, 몸과 마음에 다 좋지 않다라고 처음부터 우리가 느껴왔듯이 계속적으로 부정적인 어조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보기를 같이 한번 볼까요? 일 번 현대 기술의 무지. 계속적으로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이거 함정에 빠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지금 낸 선지 같아요. 그런데 어떤 현대 기술의 어떠한 무지를 가지고 있는지 어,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남겨둘게요. 이 번 Endless competition in the labor market. 어떤 노동시장에서의 끊임없는 경쟁. 노동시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루지도 않았고 경쟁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없기 때문에 이 번은 아니죠. Not getting along. Get along 하면 어울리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동료들과 well, 잘 어울리지 못하는 것, 뭐 동료들 얘기 전혀 없었죠. 삼 번도 아니에요. Working without any realistic goals for our career. 우리의 커리어를 위한 현실적인 목표 없이 일하기. 어, 뭐 커리어에 대한 얘기가 딱히 없었어요. 현실적인 목표 이런 얘기도 없었어요. 사 번도 아니네요. 오 번을 볼게요. 오 번은 직장에서 높은 기술의 사용이 증가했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일 번과 오 번이 남은 상태에서 빈칸으로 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현대 기술의 무지가 인간의 마음에 스트레스를 준다. 어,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여러분 반대 아니에요, 지금? 일 번을 넣고 보니까 기술이 발달해서 우리가 스트레스 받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무지가 아니라 현대 기술이 너무 발달해서 너무 알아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는 거잖아요. 어, 일 번 아니네요. 오 번 우리가 직장에서 높은 기술을 막 사용을 해. 그게 증가가 됐어. 그게 put a stress on the human mind. 사람의 마음에 스트레스를 줍니다. 어때요? 전반적인 내용과 똑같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밑줄 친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이 다시 이야기를 해주면요. 머리로부터 손이 분리된다라는 의미를 어떻게 이해하면 여러분이 쉬울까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직관적으로 생각하면 여러분이 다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기술이 발달해서 배달앱이 굉장히 우리나라 발달했잖아요. 이런 배달앱이라는 기술이 없었으면 어, 내가 떡볶이가 먹고 싶어. 그러면 우리 학교 앞에 그 떡볶이집에 오늘 주말인데 가야 되잖아요. 내 머리가 생각한 걸 손이, 내 몸이 움직여서 실행을 해야 됐어요. 그런데 배달앱이 발달이 되면서 내 머리로는 생각을 하는데 그냥 손도 심지어 쓸 필요도 없어. 시리야, Hi Bixby 이러면 그렇게 <laughs> 주문을 할 수 있잖아요. 어머, 정말 켜졌네요. 그거를 생각을 하면 여러분이 이해가 잘 될 거예요. 내가 머리로 생각하는 것을 내 몸이 직접 하지 않아도 실행될 수 있는 거. 밑에 문장이랑 연결을 시키면 돈을 많이 버는 best paying jobs는 CEO 생각하면 돼요. 물론 그분들 중에서도 스스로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보통 직책이 높아져 갈수록 본인이 머리로 생각한 것을 본인이 직접 하기보다는 지시를 내리죠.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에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랬을 때 씨이오가 직접 몸을 움직이진 않잖아요. 밑에 사람들한테 어 이렇게 계획 좀 해봐. 이런 것 좀 해와봐. 아니면 심지어 뭐 손님이 오셨을 때도 내 머리로 아, 맛있는 차를 대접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아, 실례지만 차 좀 갖다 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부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술이 발달할수록 우리의 머리와 손이 분리되어졌다라는 표현으로 지금 쓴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답이 오 번이 되는 거겠죠. 오늘도 참 잘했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것을 토대로 해서 응용을 하면 좋겠죠. 머리로부터 손이 멀어지게 하지 말고 내 머리가 아, 오늘 공부한 김에 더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손으로 오늘은 옮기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